아니, 꿀잼까지 아니고 그냥 재밌어 보여서 하는 거예요. 야야야. 잘못 눌렀어, 이거. <laughs> 아니, 폭죽을 던져야 되는데 모르고 손전등을 눌러버렸네. 오, 잠시만, 잠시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야, 그거보다 더 재밌는 거 있어요. 계속 이래 던져가지고 애 심기를 계속 건드려요. 오, 그렇지, 그렇지. 달배들이 막 모이고 있죠, 지금. 자, 달배들을 엄청나게 모은 다음에, 자, 지금 소리만 들어도 달배가 다 모인 것 같은데 좀 더 모아야 돼요. 오이, 소리 봐. 소리 극혐. <laughs> 갑자기 재밌는 게 떠올랐거든. 갑자기 이게 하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이게 하고 싶어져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야, 소리 봐, 이거. 아니요, 그냥 제가 재밌는 거 하나 하고 있어요. 갑자기 하고 싶은 게 떠올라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자, 렉 걸리. 야, 야, 잠시만. 전 살았네요, 다행히. 자, 이거, 아씨, 달배 이거, 씨. <laughs> 아, 저 아래, 아, 저 아래. 아씨. <laughs> 아니, 저 아래 붓을, 아씨. 아, 완전히 실패해버렸네, 이거. <laughs> 아씨, 다시 해야 돼. 아니, 저 아래쪽에, 붓을 다, 이제 전부 다 한 다음에, 아니, 달배랑 같이 이제 붓을 쓰고 떨어져가지고, 이제, <laughs> 밑에 붓을 다 깐 다음에, 이제 달배를 전부 다 모아서 그 밑에 떨어뜨려요. 그러면 이제 달배들이 막 움직일 거 아니야? <laughs> 그걸 되게 보고 싶었거든. <laughs> 갑자기 그게 보고 싶어져. <laughs> 아, 아니, 방금 되게 아니, 성공을 했는데, 아니, 내가 이상한 데 떨어졌어. 아, 씨. 오, 달배 많이 모이고 있는데? 오, 야, 야, 깜짝아.
겁나 깜짝 놀랐는데, 일단 달배를 좀 다 먹어봐야 돼. 아, 구슬을 먹어야 되는데. 구슬 먹어야 되거든요. 독방에 들어왔대. 독방은 안 돼. 예, 일단은 달배가 지금 엄청 많으니까 지금 이쪽에서 달배가 오고 있거든요. 아, 일단 벌레 겁나 아프고. 야, 아이템을 많으면 했는데 왜 구슬이 안 떠, 이거. 아, 이거 구슬이 떠야 되는데. 계속 따라와봐, 이거. 야, 오, 야, 야, 달배 한 수십 마리가 지금 나한테 달려오고 있어, 지금. 오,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잠시만, 잠시만. 오, 야. 오, 잠시만, 잠시만. 뭐 소리 왜 이리 끔찍하냐, 이거. 안 오지, 안 오지. 오, 야, 야. 오씨, 겁나 무서워, 이거. 오씨. 뭐냐? 와. 와, 씨. 대식가다, 저거. 완전 이거 대식가인데, 이거? 잠시만, 여기 달배가 다 모여서 좋긴 한데. 아니, 그것보다 지금 구슬을 먹어야 되는데. 아이, 잠시만, 잠시만. 아, 이래 되면 안 되는데. 제가 지금 대식가를 창조했죠. 근데, 이게 구슬이 있어야 돼. 아, 이거, 아쉽지만 구슬을 먹어야 돼. 아, 이거 달배 많아서 좋은데, 이거. 구슬! 나이스 구슬. 자, 달배를 한꺼번에 그냥 다 모아버리고. 와, 좀 시끄럽더라도, 예, 좀 참아주세요. 어이씨, 달배 몰려가는 거 봐, 이거. 자, 여기서 달배를 좀 구경해볼까요? 일단 좀 다 모이면 그때 구경해볼게요. 여기 아래에서 보고 있으니까. <laughs> 자, 이러고 애를 함정방까지 데려가면 돼.
자, 한번 구경해보자, 이거. 우와, 씨. 와. 예, 잠시만. 이거를, 그래. 한 요쯤에서 여기 찍자, 이거. 좋아, 좋아. 일단은, 지금 구슬을 따라가야 돼요, 지금. 지금 안 돼, 이거. 이래서 안 돼, 지금. 이 달배를 모으려면, 야, 소리가. 와, 씨, 소리. 야, 잠시만. 씨. 야, 귀 아파, 이거. <laughs> 야, 잠시 소리 좀. 오. 자, 계속 따라, 계속. 렉이 그냥 장난 아닌데, 이거. 달배들 렉이 그냥. 그냥 오진다, 오죠. 달배들을 요따가 좀 가둬둡시다, 이거. 달배가 계속 일로 와봐. 이거 오는지 확인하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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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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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온다, 이거. 와, 씨, 겁나 무서워, 이거. 일단 이거 달배를 여기다 가둬두자, 이거. <laughs> 여기다 가둬두고, 저는 여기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봐봐. 일단 달배를 여기다가 넣어. 달배 in the 가두리 양식. 그렇지, 그렇지. 그래, 달배들아 가라. 그래, 달배들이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오. 달배들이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달배들이 여기 다 들어와야 돼. 컴퓨터가 좀 고통받더라도 이렇게 해야 돼요. 내가 오는 걸 보기 위해서. 자, 이러고 달배를 가둬줍니다. 야, 안녕하세요. 자, 이러고 이제 달배를 밖에서 좀 구경해 봅시다, 이거. 예, 개안치, 이거. 오, 렉 걸려, 이거. 와, 씨, 렉이 그냥 장난 아닌데, 이거. 일단 이거 좀 구경해 봅시다, 이거. 오, 렉 걸려, 이거. 오, 달배들이, 아, 그냥 가만히 있네, 노잼. 그냥 달배들이 가만히 있어 좀 노잼이네요. 일단 얘네들을 여기다 가둬두고, 저는 이제 그 함정방을 찾아 떠날 건데, 일단 무녀방에 들어가서 거울을 먹을까? 그것도 괜찮은데, 근데 함정방 찾았네요. 여기 함정방이거든. 일단 여기 좀, 오, 여기 문 다 부사져 있고 좋고요. 일단 여기 좀 털을 좀 잡아둡시다. 여기 이렇게 털을 좀 잡아두고, 자, 괜찮네요. 일단 여기 좀 털을 좀 알맞게 잡아두고 달배를 데리러 갑시다. 달배 데리고 가야지. 이러고, 어우씨. 와, 진짜 추격될 때 브금 진짜, 아우씨. 귀 아파, 진짜. 살기누임보다 더 아프네. 뭐 이런 끔찍한 게 다 있냐. 와, 팔 봐요. 자, 다시 모이게 합시다, 이거. 자, 거울도 나이스 하고요. 뭔가 폭죽이 이상한 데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오, 대식가. 아니, 근데 여기 근처만 가도, 야, 화면이 그냥 밝아지. 아니, 그냥 노이즈가 장난 아니에요. 달배를 좀 데리고 놀면서 가져갑시다. 뭔가 구경하고 싶어졌어. 야, 안녕하세요. 다시 오셨네요. 와, 내가 이래 모았는데도 되게 신기하다. 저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까지라도 하고 있어요. 이거 본래 뭐야, 이거. 아씨. 야, 앞에 달배 뭔데, 이거? 아! 아씨, 카메라 썼지. 아씨. 아씨, 힘들게 다 모았네. <laughs> 저 달배 한 마리한테. 아씨. 저 달배 한 마리한테 모든 게 다 부서져 버렸어. <laughs> 저 달배 한 마리 때문에 모든 게 다 터져버렸네. 괜찮아. 저기 다시 모으면 되지. 아씨. 너무 끔찍해, 이거. 옳지, 옳지, 잘한다. 달배들. 야, 그렇지. 렉 걸려주고. 나이스, 나이스. 막 이래 모이고 막 난리 피워야지. 자, 다 모인 것 같거든요?
자, 이제 구슬 던져주고 달배가 도는지 확인해줍니다. 달배 도는지 확인. 뒤에 늦춰진 달배? 늦춰진 달배 있으면 안 돼. 쟤까지 불러드려야 돼, 지금. 지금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야, 문 닫아, 빨리. 달배가 이걸 보기 전에. 야, 가지마, 가지마. 다 몰려, 몰려. 어씨. 좀 위험한데, 이거. 위험한데, 이거. 좀 기다려봐, 이거. 지금 소리가 그냥 장난 아니죠. 어씨, 귀 너무 아파요. 잠시 소리 좀 꺼놓으세요, 지금. 제가 나중에 키라고 할 때 채팅으로 메시지 드릴게요. 와씨, 대식가다, 이거. 야, 뭐야, 이거. 겁나 공포인데, 이거. 와, 뭐야, 이게. 와, 님들, 이거 대식가 아님, 이거? 아니, 소리 끄세요, 지금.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 달배들 다 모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자, 다시 확인해 봅시다. 아, 뒤쪽에 한 명이 못 왔네, 이거. 아씨. 저 군뱅이 녀석, 저거. 저 소리 다 확인하고 왔구만. 꼼꼼한 녀석. 자, 지금쯤? 좋아, 좋아. 자, 이제 시작해보자. 자, 시작이다. <laughs> 이제 시작이야. 야, 얘들아. 이제 여기 떨어져가지고, 자, 이제 내가 원해왔던 순간을 <laughs> 만끽하는 거야. 내가 보고 싶었던 거 한번 보는 거예요, 지금. 내가 보고 싶었던 걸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달배들이 여기로 몰려오는 걸 한번 보고 싶어요. 에이, 설마 저기 가만히 있지 않겠지? 에이, 설마. 야, 좀 아니지. 아니, 오, 예, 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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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달배들 몰려온다, 이거. 오, 씨, 오, 예, 오, 야, <laughs> 오빠 그 좋은 사진 하나 찍었다. 자, 달배들 막 움직이는 거 봅시다. <laughs> 야, 겁나 꿀잼이네. 나중에 위급할 때 여기로 빠져나가면 돼. 성에 까는 길로 나가면 돼요. 자, 봅시다. 오. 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지금. <laughs> 지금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실현되고 있어, 지금. <laughs> 오. 야, 진짜 이러네. <laughs> 제가 진짜 이걸 보고 싶었어요. <laughs> 이걸 보려고 지금 27분 동안. 야, 진짜 이거 뭔가 지네 키우는 것 같다, 이거. 와. <laughs> 어제 개미 농장이네, 이거. 내가 진짜 이걸 보려고 한 번 죽고 막 눈물 나게 지금 준비했지, 이거. <laughs> 야, 그래도 개안네, 이거. 이거 이쪽에 폭죽 놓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놓아볼게요, 이거. 다 정지할라나? 막 여기 다 모여드는 거 아니야? 오, 막 다 모여든다, 이거. <laughs> 오, 야, 와, 겁나 신기해, 이거. 와, 다 모여들어, 이거. <laughs> 야, 모여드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laughs> 와, 야, 저기 떨어지면 진짜 지옥이겠다. 야, 신기하다, 이거. 오, 야, 애들 다 모여드는 거 봐. 뭔가 신기해요, 이거. 컴퓨터는 지금 고통받고 있고. 야, 신기하다, 이거. 달배 다 모았거든요. 지금 30마리 여기 다 들어있어. 와. 자, 이제 막 분열돼서 움직이기 시작하죠, 지금. 자, 계속, 계속 관찰합시다, 이거. 자, 한 마리, 두 마리. 지금 계속 저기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뭉치면 안 되지. 좀 분열해봐. 그래, 분열해야지. <laughs> 아, 진짜 이걸 보려고 27분 동안 그 고생을 했죠. 자, 이제 달배들이 모여라. 자, 달배들이 모여라. 여기 폭죽 소리를 듣고 다 모여들 거예요. 와, 이거 모여드는 거 봐, 이거. <laughs> 징그러운 녀석들. 와, 징그러운 녀석들, 이거. 우와. 와, <laughs> 와, 진짜. 여기서 카메라 쓰면 먹나? 오, 먹는다, 이거. 이 카메라 먹어요, 이거. 카메라 먹긴 먹네. 근데 추격이 안 떠요. 추격이 안 뜨네. 추격이 풀리는 가만히 있는 거가.
나 여기 떨어지면 죽어, 이거. 맞네, 카메라네. 아, 지금 저 가만히 있는 애들 보이시죠? 저거 추격 뜬 거야, 지금. 지금 추격 떠가지고 지금 저래 있는 거야. 불 켜면 어그로 끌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쟤는 그냥 가만히 있네. 저기 보니까. 쟤 버그 걸렸어. 불은 안 통하네요. 야, 여기서 볼륨을 높이면 어찌 될까? 그 정도로 심하진 않네요. 어이씨, 근데 발소리 봐, 이거. 와, 막 몰려든다, 이거. 이거 장난 아니네요. 일단 이거 달배들이 좀 많이 올 때 타이밍을 노려서 사진을 찍을게요. 달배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나? 지금? 아, 지금은 아니야. 좀 더 많이 몰려야 돼. <laughs> 아, 좀 더 많이, 많이 와야 되는데. 곡 던질까? 마지막에 다 죽여버려요. <laughs> 근데 마지막에 달배한테 죽었기 때문에 달배한테 원한이 좀 있어요. 그 달배 한 마리 때문에 실패할 뻔해. 그런 끔찍한 상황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죽여두는 것도 나쁘진 않죠. 지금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좀만 더 퍼져봐. 애들이 좀 많아야 재밌는데. 근데 이 정도 많은 건가? 자, 폭죽 쓰고 사진 한 장 찍을게요. 아, 개안네. 오, 막 다 모여든다, 이거. 으, 징그러. <laughs> 와, 이거 모여드는 거 되게 징그럽다, 이거. 아, 이거는 모여드는 거 사진이 좀 별로네. 자, 이제 한 마리씩 분열을 하기 시작하죠, 지금. 저 개미 무리에서. 와, 아이, 진짜 뭔가 벌레를 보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벌레 같은데? 나중에 거미도 한번 해볼까? <laughs> 좀 오래 걸리겠는데, 이 거미도 한번 해볼까, 이거. 야, 이거 봐, 이거. 오, 지금 괜찮다, 이거. 야, 괜찮네, 이거. 이 두 장 찍어서 만족했어요. 이제 달배를 한 두 마리 정도 죽여. 거울을 떠주면 어떡해, 이거. 완전 돈벌레 같아, 이거. 거울을 두 마리 정도 죽이고, 애들이 막 시체를 이동시키는지 확인해 볼게요. 근데 애들이 움직일 때 해야 돼.
어? 내 몸을 맞춰야 돼. 한 명이 죽었어요. 아까 내 원수를 죽였어요. 한 마리는 지금 기절을 잃었고요. 아, 근데 애들이 그냥 통과하는데? 아, 근데 좀 시끄럽나요, 이거? <laughs> 내 이상을 실현했구만. 아, 달배가 그냥 안 움직이네, 저거. 시체를 그냥 무시해버려. 아, 저 불쌍한 달배. 저 불쌍한 달배는 시공간으로 빠뜨려 줍시다. 얘는 결코 무시당하는 너무 불쌍한 녀석이에요. 얘는 시공간에 빠뜨릴게요. 이렇게 벽에다 막 하면 애가 고통스러워 하거든요. 너는 그럴 수밖에 없어. 야, 야, 잠시만. 빨리 나가야 돼, 이거. 야, 잠시만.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와, 씨. 이거, 와. 달배들이 <laughs> 일렬을 하고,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진짜 징그럽다, 이거. <laughs> 이거 사방에 달배들이 있으니까, 와, 엄청나네, 이거. 이거 사진 찍자, 이거 진짜 사진각이다, 이거. 딱 해가지고 영상 올리면 재밌겠네. 자, 마지막은 달배 레이드 할게요. 여기 떨어져가지고 달배를 그냥 모조리 다 학살하도록 할게요. 야, 근데 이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이거. <laughs> 자, 레이드 한번 가자, 이거. 야. 와, 씨. 야, 레이드 하려고 딱 떨어지자마자 달배가 뒤에서 덮쳤어. <laughs> 이렇게 하고.